수많은 시행착오 끝에 나는 지금 좋아하는 일로
내 삶을 주체적으로 채워가고 있다.
그렇게 내가 하는 일을 진심으로 즐기다 보니
그 과정에서 월급 이상의 수익을 만들어내고 있다.
블로그를 시작으로 인스타 그리고 다양한 에스엔에스에서 소중한 많은 사람들을 만나게 되었고 지금도 계속해서 함께하고 있다. 성공한 사람들의 에세이를 꾸준히 읽으면서 알게 된 이것. 성공하는 사람들의 공통점은 자신의 일을 사랑했고 단순히 돈을 위해 일한 것이 아니라 자신이 하는 일을 즐기고 있었다.
그들은 나도 처음에는
내가 진짜 좋아하는 일이 무엇인지, 그 일을 어떻게 찾아야 할지도 몰랐다. 대학교를 입학할 때도 인서울 사 년제 정도는 가야지.
도 학과를 선택할 때도
경제 경영학과가 취업 잘 된대. 직장은 가야지.
대기업 그렇게 사회적인 기준들이
좋다고 하는 것들에 집중했다. 나도 그것들이 좋은 것이라고 생각했고 중요한 것이라고 생각했다.
이 고
그렇게 평범한 대학생이 되었고
졸업을 했고 첫 직장도 원하는 기업에 들어갔다.
그런데 무언가가 너무 허전했다.
아주 큰 부분이
텅 비어버린 느낌. 그렇게 수많은 고민들, 많은 시행착오들 속에서 점점 깨닫게 되었다.
수많은 저
내가 어떨 때 정말 행복한지, 내가 정말 좋아하는 일은 무엇인지 정확하게 알게 되었다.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신 분들 중에 내가 좋아하는 일이 뭔지 모르겠고 어떻게 찾아야 할지도 막막한 분들이 계시다면 앞으로 공유드릴 이 두 가지 방법부터 먼저 해보는 걸 추천한다.
도 앞으로
내가 좋아하는 일을 찾고
인생을 보다 더 즐겁게 채워갈 수 있는 이유. 그중 가장 중요한 포인트는 가
맨 마지막에 나오니까 끝까지 확인하길 바란다. 정말 간단하고 쉽지만 실천하는 사람들은 아주 드물다. 완벽한 무언가를 찾기 전에 그냥 적어보는 것.
네.
나도 블로그, 메모장, 다이어리, 에스엔에스, 스케치북까지 다양한 곳에 기록을 남기다 보니 나의 강점을 발견할 수 있었다.
나의 패턴과 기록을 하면
생각이 정리되는 건 물론이고 결국 그 기록은 내 자산이 된다.
결국
특히 이 기록을 나만 보는 공간이 아니라 온라인 에스엔에스에 업로드를 하기 시작하면 더 신기한 일들이 벌어진다. 나와 비슷한 결을 가진 사람들이 모이고 나의 생각에 공감하는 사람들을 만날 수 있다.
가진 나의
오프라인에서 만나지 않았음에도 마음적으로, 내적으로 단단한 연결이 일어나는 것이다. 결국 내가 좋아하는 일을 알고
내가 중심이 되어 인생을 채워가기 위해서는 우선 나에 대한 기록을 통해서
자기 이해가 선행되어야 가능한 일이다. 그러기 위해서는 정말 많은 경험이 필요하고 그 경험치를 쌓기 위한 물리적인 시간이 필요하다. 가만히 앉아서 생각만으로는 할 수 없는 것이다.
그 시간을 줄여주고 더욱 효율적으로 이용할 수 있는 방법은 바로 에스엔에스를 활용하는 것이다. 이렇게 에스엔에스에 뿌려진 콘텐츠는 내가 자는 동안에도 나를 알리는 중요한 홍보사원이 되는 것이다. 온라인에는 내가 생각하지 못한 다양한 기회들이 펼쳐져 있다. 이 영상을 보셨다면
지금 이 시대에서 할 수 있는 이 꽃 같은 기회를 빨리 잡으셨으면 좋겠다.
에스엔에스 기록이 처음이어서 망설이고 계신다면
단연 난 블로그를 추천한다. 그 이유는 정말 많지만 네 가지로 정리해보면 이렇다. 첫 번째,
텍스트 기반으로 접근하기가 정말 쉽다.
두 번째, 나의 생각과 경험을 체계적으로 정리해갈 수 있기 때문에 보다 깊이 있는 콘텐츠를 제공할 수 있다. 세 번째, 나의 전문성을 쌓고 콘텐츠가 브랜드가 되고 결국엔 수익화까지 갈 수 있는
강력한 도구가 된다.
네 번째, 이렇게 기록한 텍스트 자료들은 결국 인스타, 유튜브, 다른 에스엔에스로까지 확장할 수 있는 결국 이 유튜브도 텍스트 기반의 대본이 필요하기 때문이다.
기본적인 소재가 된다.
나도 블로그를 시작으로 그리고 유튜브로 그 소재를 확장시키고 있다.
인스타,
이렇게 내가 계속해서 다양한 플랫폼으로 확장해갈 수 있는 이유는 블로그라는 하나의 에스엔에스를 꾸준히 키워왔기 때문이다. 플랫폼마다 로직만 조금 다를 뿐 에스엔에스 구조는 결국 같다. 그러니 어느 플랫폼이든 좋으니 온라인 기록을 지금 바로 시작해보길 바란다. 각자마다 잘 맞는 플랫폼은 다르겠지만 직접 해봐야 나에게 맞는지 안 맞는지도
알 수 있을 테니까 말이다.
중요한 건 일단 하는 것. 기록이 처음이어도 블로그가 처음이어도 아무것도 모르더라도 일단 시작해보기. 뭔가를 시작하는 데 있어서 너무 많은 고민은 오히려 방해가 될 수 있다.
글을 쓰고 나만의 이야기를 풀어가다 보면 점차 나만의 공간이 완성된다.
사진을 올리고
처음에는 어색하고 시간도 걸리겠지만 중요한 건 일단 시작이다. 내가 무엇을 좋아하는지, 무엇을 잘하는지, 도무지 어떤 주제를 써야 할지 모르겠다면 아래 더보기란의 질문에 답해보길 바란다. 여기서 한 가지만 꼭 기억해 주시면 좋겠다. 잘한다는 것이 대단한 전문 지식이 아니어도 된다. 내가 누군가보다 한 발짝 더 앞서 경험했거나 누군가를 조금이라도 도울 수 있는 정도면 된다. 예를 들어 가계부 정리하는 걸 너무 좋아해서 가계부 쓰는 꿀팁도 내가 잘하는 전문 지식이 될 수 있다. 나의 경우에는 직장을 다니면서 수많은 일들을 할 수 있는 시간관리법, 여러 개의 블로그를 키워보면서 알게 된 상위 노출 작업부터 블로그를 통해 많은 기업들과 협업하면서 경험했던 것들을 나누고 있다. 그렇게 이 주제에 관심 있는 그리고 도움이 필요한 사람들이 모였고 커뮤니티가 생겼고 컨설팅 요청이 왔다. 이를 통해 새로운 기회들을 만날 수 있었다. 나도 이게 나한테는 너무나 당연한 것들이어서 지식이라고 생각하지 않았던 것들이다. 하지만 이게 바로 우리의 걸림돌이다.
생각을 바꿔야 한다. 누구나 전문 지식은 있고 그것을 나 자신만 모르고 있을 뿐이다. 아래 질문을 참고해서 여러분도 우선 기록을 시작하시길 바란다. 더도 말고 덜도 말고 열 개의 글 정도면 된다. 그렇게 먼저 기록해보면서 블로그에 글 쓰는 기본적인 방법이나 디테일한 로직을 알고 싶다면 아래 공간도 적극적으로 활용하시길 바란다. 살다 보니까 정말 정해져 있는 건 없고 앞으로도 고민은 또 생길 거다.
그 순간마다
내가 중심이 되어 주체적으로 채울 수만 있다면 결국엔 안 될 것은 없다. 그러니 지금도 늦지 않았고
빨리 알지 않아도 되니 조급해 하지 말고
내가 정말 원하는 삶이 무엇인지 알아보셨으면 좋겠다. 세상에 정답은 없고 그것이 정답이 되도록 만들면 된다.
나만의 정답을 만들어
저 또한 오십 대, 육십 대까지
꾸준히 고민하고 배우고 그리고 성장할 것이다.
이 기록들을 통해 시간과 장소에 구애받지 않고 내가 좋아하는 일로 원하는 시간, 원하는 장소에서 일하는 내가 중심이 되는 삶을 만들어 갈 것이다. 그 여정이 궁금하다면 구독하고 기다려주길 바란다.
평범한 사람이 꿈을 현실로 만드는 두 번째 방법은
다음 영상에서 소개하겠다.